현금을 갖고 있었는데도 남들보다 비트코인을 얼마 싸게 샀어요? 천만 원, 이천만 원 싸게 샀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코인이슈 방송 보신 분들은 오천 얼마에 비트코인 매수 안 했어. 저렴하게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올해 초부터 경기 침체, 직감한 기업들, 현금 보유 예년보다 늘려. 열 개 기업 중에 일곱 곳이 지난 일 분기보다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을 늘리고 있다. 비상경영 돌입한 재개. 지금 기업들이 현금을 늘리고 있는 이유가 뭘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현금성 자산이 백이십삼 퍼센트, 삼성전자는 사십구조 원을 들고 있다고 합니다. 현금을. 얘네들은 미리 알아. 경기가 어떻게 될지, 힘들지 좋을지 미리 안다는 겁니다. 시그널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뭐 장단기 금리 역전이 나오면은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오고, 그러면 대출이 안 나오니까 회사채 발행도 안 되고, 은행에서 그 회사채 발행이 안 되면 은행들을 뭐 아니 기업들을 뭐 인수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공장을 짓고 프로젝트를 뭐 신설하는데 제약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현금 보유량이 늘어났다는 거는 기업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걸까? 우리 현금 보유의 중요성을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현금 보유의 중요성을. 자, 자, 댓글 하나 갖고 왔어요. 댓글을 올리신 분한테 뭐 밉고 싫고 감정이 있어서 갖고 온 게 아닙니다. 한번 여쭤보려고 갖고 왔어요. 자, 이더리움 가격이 지금 떨어졌고, 코인이슈와 방송에서 이더리움에 관해서 이백오십만 원일 때, 자, 이더리움 domination이랑 가격 그 차트를 갖고 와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더리움 가격에 대해서 지금 어떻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말씀을 드렸죠? 한번 올려주세요. 이번 상승장은 가짜 불장이다. 가짜 반등장이다. 왜? 이더리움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이 높다. domination도 높고 가격도 높고. 그리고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선 반영되고 있다. 익절을 말씀드렸던 게 저희 멤버십 분들은 이미 거의 이 주 전인가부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익절 다 하고 계셨고, 실시간 방송 보신 분들은 그때부터 하고 계셨을 거고. 자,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만약에 익절을 만약에 못했고 코인이슈 방송을 늦게 보셨으면 어차피 가져가실 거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보고 하셔도 늦지 않다. 왜? 진짜 그 지분증명이 넘어가서 추가로 또 호재라던가 이런 것들 상승이 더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매도 못했으면 뭐 이전까지 기다려서 기다렸는데 왜 이러나 이러시고 있어. 자, 멤버십 분이면은 제가 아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되지만 멤버십 분이면 그나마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코인이슈 방송을 보시면서 뭐 매수 매도에 참고를 하고 뭐 그런 것들은 좋아요. 좋은데 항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코인이슈 포함 다른 뭐 코인 유튜버들, 뭐 정치 뭐 경제 유튜버들 참고만 하시는 겁니다. 참고만. 참고만 하시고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익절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 근데 그 본인이 늦, 늦어놓고 뭐 매도 못해서 뭐 이전까지 이런 얘기를 왜 하고, 왜 하고 계셔 지금. 제가 이거 갖고 온 이유가 분명히 이 글 남기신 분은 앞으로도 이런 생각으로 계속해서 자산시장에서 머물르고 계시면 절대 투자 성공 못합니다. 그건 제가 장담할게요. 잘못됐다 뭐 잘했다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이런 스탠스로 계속해서 투자를 이끌고 가신다? 절대 성공 못해요. 절대. 남한테 의지하는 거 좋지 않아. 주식 투자든 뭐 비트코인 투자든. 올라가면은 코인이슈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올려주시면 좋지. 뭐 무슨 도, 후원을 받아 뭐 돈을 뭐 달라 그래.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뭐가 방송을 보고 뭔가 불만을 토로하거나 뭘 제기를 하실 때는 지난 영상들을 다 챙겨 보시고 말씀을 하셔. 제발. 그냥 짧게 뭐 편집된 영상 한 개, 두 개 보고 이더리움 뭐 이거 얘기 그만, 그것만 딱 듣고 얘기하지 마시고. 이해되셨죠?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중에 또 뭐 어떤 분이 계셨냐면, 코인이슈님 몇 케이까지 반등 나올 걸로 예상을 하셨는데 view가 바뀌었나요? 나는 몇 케이까지 반등 나온다? 물론 상승을 하면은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라는 말씀 드렸어. 근데 그걸 몇 케이까지 올라갔다고 하면은 마음이 아파요. 내가 말을 잘못하는 건가? 어쩔 때 보면 제가, 제가 좀 이렇게 의심이 듭니다. 자, 우리가 지금 자, 요거를 갖고 왔는데, 요게 뭐냐면 오늘 그 플래티넘 등급분들 멤버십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어떻게 됐어요? 하락을 했죠. 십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고. 빠졌는데 왜 멤버십 분들은 영상을 보고 감사합니다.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시그널 기다릴게요. 심장이 두근두근 손 묶고 시드 잘 지켰어요. 자, 여기 보면은 떨어져라 떨어져라 가격 좀 더 떨어져라.
자, 오늘 혹시나 영상 주실까 엄청 기다렸습니다. 뭐 이번 저점 얼마 보닐까요? 현금 보유 칠십 퍼센트 괜찮을까요? 하락장인데 왜 이렇게 감사한다 하시고 기분이 좋고 신나하시는 걸까? 우리 코인이슈 멤버십 분들이랑 코인이슈 영상을 안 보시고 뭐 차트 보고 단타 치시거나 그냥 뭐 마구잡이로 투자하신 분들이랑 차이점이 뭘까? 아나타님, 바로 정답이죠. 현금 보유가 많아서요. 현금 보유가 많아서요. 이게 참 대풀이야. 이번 연도 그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코인이슈 방송 댓글에 대해서 이제 그 과거 연혁을 말씀을 드리면 일월 달에 하락장이 왔습니다. 하락장이 왔고 이월 달에도 하락장이 왔어요. 삼월 좀 지나서 사월 달, 오월 달에 반등이 좀 세게 나왔어. 비트코인 한 오십 케이까지. 그때 코인이슈 댓글로 야 지금 뭐 알트코인 물 타야지 뭐 매수해야지 단기적으로 지금 몇 프로 장인데 뭐 삼십 퍼센트 못 먹니 뭐니 욕 뒤질나게 해. 올라가는데 제가 그때 뭐라 그랬어요? 기다리세요. 현금 늘리세요. 최저점 나올 겁니다. 최저점 갱신할 겁니다. 그때 댓글로 멤버십 분들도 아 진짜 최저점 나올까요? 코인이슈 언제 줄 수 있나요? 불안해요. 근데 똑같이 어떻게 됐어요? 오월 달에 하락 쭉 겪으면서 유월 달 최저점이 나왔어. 그때 돼서 코인이슈는 감사합니다. 후원하고 유월 달에 아마 최저점 나왔을 때가 삼천오백 분이 들어오셨을 겁니다. 하락장이 늘어. 어떻게 된 게 코인이슈 방송은. 상승장에 사람이 늘어야 되는데 하락장이 늘어. 왜? 저 젊고 그 새파란 또 젊고 새파란 놈이 얘기했는데 얼, 몇, 도대체 몇 살이길래 이십 대인데 막 뭐 얘기하시더라고요. 삼십 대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이 연령층이 높아. 차트 보면서 단타 치는 이제 이십 대 분들도 많이 보시지만 상대적으로 이십 대 분들은 이제 단타 방송, 뭐 선물 방송 많이 보죠. 진짜 가치 투자하시고 제대로 된 투기가 아닌 투자하신 분들이 많이들 보시는 방송이 연령대가 좀 높은데 사월달, 그 오월달 이제 하락장 나오고 유월달 하락장 나오니까 아 감사합니다. 뭐 몇 프로 수익 받습니다. 비트 막 이천삼백, 사백, 이더리움 백삼십, 백사십 시그널 또 받고 최저점 매수하셨으니까. 그러고 나서 팔월달에 또 반등이 나왔어. 반등이 나오고 폴리곤 급등하니까 또 욕하는 사람 나와. 심지어 멤버십도 나와가지고 뭐라 그래요? 뭐 폴리곤이 삼십 퍼센트 급등, 이더리움 클래식 오십 퍼센트 급등하는데 그거 상승 잘 못 먹었니? 현금 보유하면서 그러고 있어. 알트코인이 수백 개, 수천 개 중에 한 개인데 이더리움 클래식 올라갈지 누가 알았을까? 폴리곤은 물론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아홉 개 중에 사십, 그 네 개가 폭등을 했어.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담으셨던 분들은 확률이 더 높았겠죠. 그래 알트 줄 시점도 아니었고. 그렇게 욕하고 뭐하고 알트가 최고고 뭐 수익 인증, 뭐 수익 인증도 못해. 본인이 뭐 칠십 퍼센트 단타 쳐서 먹었대. 그냥 뭐 계좌 인증, 뭐 계좌 인증 뭐 하라고 얘기도 막, 아유, 듣기도, 듣고 싶지도 않아.
그러고 나서 잭슨홀 이후에 또 빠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분들 다 물렸을 겁니다. 지금 하락장에 누구는 막 물려가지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하락장입니다. 막 찡찡거리고 힘들고, 근데 누구는 감사합니다. 더 떨어져라 더 떨어져라 그러고 있어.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시그널 기다릴게요. 손 묶고 시드 잘 지켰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 하락장인데도 지금 즐거워하고 남들이랑 다르죠. 열 명 중 아홉 명은 아 비트코인 안 해. 손절치고 나갔을 겁니다. 힘들어서 안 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행복해. 지금 제일 즐거워. 왜 즐거울까? 미리 빠질 걸 알고 있었어. 우리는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전 세계 대한민국 통틀어서 커뮤니티 다 통틀어서 우리가 대처 제일 잘했어. 현금 갖고 있으니까 지금 비트코인 또 살짝 반등이 나왔네요. 달러 인덱스 빠지면서. 자, 이천칠백 비트코인 이백오십에 이백 빠지고 가격 빠지니까 더 즐거워. 왜? 현금 갖고 기다렸거든. 우리는 남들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단타 치면서 짤짤이 먹을 때 기다렸거든. 기다렸거든. 코인이슈가 이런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현금을 보유하는 것도 가장 높은 수익률을 가진 투자 방법 중에 하나다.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자신, 자신들은 투자를 안 하고 있고 돈을 못 벌었다 생각해. 이번 연도는 내가 현금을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돈을 벌었어. 돈을 벌었어. 수익 중이야. 현금을 갖고 있었는데도 남들보다 비트코인을 얼마 싸게 샀어요? 천만 원, 이천만 원 싸게 샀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코인이슈 방송 보신 분들은 오천 얼마에 비트코인 매수 안 했어. 저렴하게 들어갔다는 겁니다. 또 작년에 또 매수하셨던 분들 뭐 기분 나쁘다 또 달릴 것 같은데, 물론 작년에 매수하셨던 분들, 작년에는 코인이슈가 육천만 원, 칠천만 원일 때도 비트코인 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 왜? 그때는 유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전고점을 몰랐어. 더 올라갈 수 있었어. 충분히. 왜? 유동성도 있었고 인프라 법안들이라던가 미국에서 그 지금 법안 통과됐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일조 칠천오백억 달러가 기다리고 있었어. 당연히 더 올라갈 걸로 생각을 했었고 그 가격도 저렴한 가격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달라. 유동성 공급이 안 되고 없어. 메말랐어. 당장 내가 샀던 주식 비트코인 시장에 자산에 들어올 그 유동성들이 없어. 반대로 떨어지는 게 맞는 거지. 지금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비쌀 수 있다는 거죠. 현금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삼십 퍼센트 버신 거야. 수익을 갖고 계신 거야. 코인이슈 말씀드렸던 거 한 개도 틀린 거 없죠. 이번 연도 일월부터 현금만 갖고 있었는데 진짜로 남들은 비트코인 오천만 원에 샀고 나는 이천삼백, 이더리움 백이십, 백삼십 그렇게 샀어. 이미 수익이고 익절하고, 이미 익절하고 뺐다가 넣었다 하시는 분들은 다 했어.
이해되셨나요? 똑같은 상황이어도 멤버십분들 이분들은 마음이 편안해. 왜? 하락장 때 더 욕심나. 아까 채팅으로 아, 왜 더 떨어지지? 왜 또 반등 오냐? 그런 얘기도 하고 계셔. 얘네는 기업이어서 현금을 보유하는 거지 절대 틀린 얘기입니다. 맞지 않는 얘기예요. 우리 개인들도 현금 다 쓰시면 안 됩니다. 현금 갖고 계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백 퍼센트 다 매수하고 백 퍼센트 다 출, 매도하고 절대 안 됩니다. 이해되셨죠? 투자에서 가장 기본, 기초적인 거면서 어려운 게 뭐냐면 내가 현금을 쥐고 있는 거야. 현금을 갖고 있으면 코인도 사고 싶고 주식도 사고 싶고 부동산도 사고 싶고 뭐라도 하고 싶어. 그게 사람 심리야. 근데 그걸 참는 게 가장 어렵지만 투자에 있어서 가장 첫 발걸음이다. 첫 단계다. 이해되셨나요? 코인판에 들어왔을 때 항상 얘기 드리는 말씀이죠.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어. 그 사람의 인생이. 내가 코인판 들어왔는데 유튜브를 딱 틀었어. 선물 유튜버 만나. 롱 오십 배, 백 배. 처음에 재밌지. 두 번, 세 번 따니까 야, 돈을 이렇게 쉽게 벌어. 하루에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벌지. 백만 원, 이백만 원 번다는 건 반대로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룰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 단타, 차트 그으면서 막 단타 쳐. 일봉선, 뭐 지지선 그어가면서. 달러가 강세고 지금 실질금리가 어떻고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삼백오십 원, 지금까지 역사상 네 번 있었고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차트 공부만 해. 우리 비트코인 시장에서 차트만 공부해서 나 살아남을 수 있을까? 단타 쳐, 샀다 팔았다. 비트코인이 어떻게 쓰일지 몰라. 조금만 빠지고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막 삼십 퍼센트 빠지면 손절해. 그러니까 수익 못 내는 거지. 시장에 들어와서 비트코인처럼 돈 벌기 쉬운 자산시장 없습니다. 주식 막 몇천 개, 몇백 개, 그 중에 한 개 상승할까 말까. 상승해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비트코인만 사놓으면 그냥 다 상승해. 그거 몇 프로 막 참으면 되는데 그거 못 버티고. 진짜 코인이슈 영상 지금 보시는 분들 천칠백 분 정도 계시죠. 코인이슈가 막 잘났다 뭐 했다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코인이슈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고 본인 그 투자 성격 스타일이랑 맞지 않으면 다른 방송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진짜 여러분들은 우리 열두 시 반까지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하시는 것들 지금 시간을 진짜 소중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진짜 심각한 시점이에요. 지금 진짜 중요한 게 지금 어떻게 대처를 하고 시장에서 어떻게 매수를 하고 이런 거에 따라서 앞으로 이 년 뒤, 삼 년 뒤, 이천이십사, 이십오 반감기 끝났을 때 본인 인생이 지금과 똑같을지 아니면 지금보다 못할지 아니면 지금 같이 어울리는 친구들, 친척들, 가족들이랑 겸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부를 거머쥐게 될 건지. 지금 역사상 대, 역사상 가장 큰 부의 대이동의 한가운데 중심에 지금 천칠백 분이 보고 계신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월수금 오후 아홉 시부터 하루에 거의 한 세 시간씩 일주일에 열 시간이야. 이것저것 다 따지면. 쎄 빠지게 공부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공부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자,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코인이 올라서 급하게 들어왔어요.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마이트가이님은 지난 영상 작년 거부터 싹 다 챙겨보세요. 코인이슈 채널에. 자, 투자에 있어서 가장 수익률이 좋은 방법은 현금을 손에 쥐고 있는 것이다. 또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첫 발걸음은 내 손에 현금을 쥐고 있는 것이고 매수를, 매수와 매도를 참는 것이다. 비트코인 코인 이슈 딱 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